이게 안 빠진다고?
이거 뭐야?
어, 됐다 됐다 됐다.
아, 빠졌어요? 오케이, 죽이지 마.
잠깐 뒷거, 잠깐 뒷거.
그만.
죽이지 마.
야, 잡아! 야, 잡아! 야, 잡아! 와우! 가자. 맞아. 아우, 잘했어. 저거 부셔놓고 가야 돼. <laughs> 왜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부셔놓고 가면 기분이 좋아.
나 자신감 넘치는 사람. 신호탄과 페로몬을 들고 가지.
<gasps> 왜 아래쪽에 안 나오냐 오늘은?
노란색 다시 그러게요.
어?
얌.
야, 너무하잖아. 아래쪽에 하나밖에 나왔.
아!
아, 아, 부모님 힘내요.
어?
해주세요. 퍽퍽.
디붕님 힘내요. 아! 디붕님 힘내요.
여기저기 비명 지르고 있어요.
<laughs> 디붕님 힘내요. 아, 디붕아 힘내.
음,
했어?
아, 네, 한 번 더,
음,
안돼, 한 번 더 잡힌다.
한 번 더 해요. 한 번 더 해요.
아!
음.
회원님,
<laughs> 디붕이 화이팅!
괜찮으시죠? 괜찮으시죠?
힐 먹자, 힐
아,
여기저기 비명
먹자.
괜찮아요.
질러요.
아, 역시 디붕이야.
아,
믿고 있었다고. 이제 수문장 문제네 이제. 아, 누가 더 딜이 낮은지 모르겠네. 한 명이 투사 떠야지 이제 공파수를 유기시키는 건데.
자, 끝까지만 이렇게 갑시다, 저희.
아, 나 덕분 바꿔 샀어.
<laughs>
<laughs> 나 공파 싫어.
어디 열심히 열심히 좀 때려볼까요?
무서워.
야, 하나만 챙겨.
어차피 한 번이면 깨잖아요.
하나면 된다는 마인드. 가자.
초반에는 제가 다 던질게요.
아!
네, 이제 나와요.
아! 뒤질 뻔했다, 씨펄.
무려. 뒤졌다.
죽었어요.
어! 진짜 죽었네,
몰라, 나
죽었다고.
누군가는.
죽었다.
애플님?
죄송합니다.
이거 보세요. 짜잔, 강물값 청구하겠습니다.
<laughs>
각성애들 259.
<laughs> 각성의 돌 저긴 더하네.
네, 패턴 3개. 이제 무력 나와요.
아, 진짜.
세 번째 꽝. 나이스. 이제 무력. 이거 안 될 거예요.
아, 이건 안 돼도 되는 거겠지?
네.
네.
네. 중기에서 딜. 이제 패턴 하나 하고 카운터 줄 거예요. 아, 카운터 바로 다. 나이스.
이건 강화 풀리고. 경각심이 딱 꺼질 타이밍에 하나 더 던져주고.
네. 던져놓으면은 꺼지면서 들어갑니다.
와우. 선생님 냄새나요.
네, 바로 무력 해주시고. 이러지 않으면 깰 수가 없더라고요.
냄새나요.
<laughs>
네, 딜 세면은 이거 다음 거 무조건 안 보긴 하는데, 네, 바로 지금 던져 놓으면은 이제 무력화 나오고 무력화 끝날 때쯤 들어갑니다.
아!
네, 바로 파괴를 보면 됩니다.
냄새난다 진짜. 진짜 냄새 냄새.
와, 진짜 냄새 난다.
이러고 나면 바로 기믹 카운터 돌아오는
네, 저 할 때도 좀 느렸어요.
아이고.
거 안 돼요. 오, 이제
됐어요.
왜요?
성공하시네. 나이스.
경면 찍었거든요.
네, 됐어요. 이제 무력 한 번 더 볼 거예요.
경면이란다. 강인함 찍었거든.
구슬 드시고 바로 무력 들어갑니다.
이러면 이 다음엔 어떻게 되는 거야?
패턴 두 개 보고 그냥 바로 던지시면 돼요. 하나 봤죠? 두 개 나왔죠? 던져요. 저 파괴해요.
내가 던질게. 에이.
네, 이러면은 도망 못 갈 거예요.
되나?
이렇게 되거든요. <laughs> 도망 못 갈 거예요.
넌 못 지나간다.
이거 파폭 아껴요.
진짜.
아, 깜빡 아껴?
어차피 30줄 다 밀었어요.
아. 아이고, 잘 가라.
아이고.
아이고. 되냐, 근데, 무력?
일단 해보는 거여서. 무력이! 아, 무력이!
아! 둘 중 하나만 살아있었어도, 진짜.
아, 리트하도록 하겠습니다.
들어가.
야!
아,
죄송합니다.
야!
죄송합니다.
네, 괜찮아요, 저는.
아직 안 괜찮은 것 같습니다.
<laughs>
난 모르겠다.
죄송합니다.
전 하나.
아니, 오른발을 찍었는데 왼발이 왜 맞는 거야, 대체.
이게 왜 맞아?
여기에서 한번 기다렸다가, 여기 비었잖아. 여기로 스페이스바. 아니, 저거 빨간 공 있잖아. 라카이서스 앞에 한 줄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둥글게 떨어져.
예. 사방으로 펼치는 건 알고 있죠.
근데 아는데 왜 그랬어? 아는데 왜 그랬어? 아! 아는데 왜 그랬어? 아! 자기는 항상 그게 문제야. 알면서 왜 그랬어? 어? 내가 오늘 헤어스타일 바꿨는데 왜 알면서 말 안 했어?
그래서.
어? 여기서 잠깐 기다렸다가 이 공간 이쪽으로. 여기 스페이스바.
안 되네요, 스테이.
아, 씨.
애플 아직 안 죽었지?
안 죽었어요!
아, 됐어요.
살려주세요!
포션 드시고, 광클, 포션 광클.
어떻게 니들 100이면 100 다 걸리냐?
위치 던져주세요.
야, 나 다 던진 거 아니었어? 어, 하나 남았구나.
남았어요.
들어가겠다! 들어가라! 들어갔다!
무력 먼저 하고, 이거 파괴 아끼시고.
좋아. 파괴 시간이다. 할 수 있어, 얘들아!
나이스!
됐다! 씨, 어우.
아, 너무 좋아요.
어휴. 아이고, 공박할 사람이 정해졌네. 아이고. 둘이 같이 가면 되겠다. 님들, 저 다음번에 빠질 때 죽어요.
네 번까진 봐줘요.
네 번째 좀 빡세긴 해요, 근데. 나이스.
아.
아, 나 왜 이렇게 멀리 가냐?
저 바람 보고 피하셔야 돼요.
오, 빡세긴 빡세다, 네 번째 거.
근데 다섯 번째는 죽어요.
나 현실에서 수영 잘하는데 어떻게 안 될까?
페이커님이라면 가능하지 않을까요?
<laughs> 어려워서 죽는 거야? 아니면 그냥 바로 직사야?
아,
더 죽고,
아,
어려웠어요.
더럽게 안 차요.
어려워서.
어?
누이커 간다.
아,
누사페 간다. 누바로 사실 페이커. 한번 빠져본다. 얼마나 어려운가. 님들 잠깐 타임, 타임, 타임.
슬슬 나올 때 되긴 했거든요, 떨궈지는 거.
이거 어그로가 여기면 된다.
어, 여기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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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에?
아, 이제.
야!
야! 야! 이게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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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살려주세요.
<laughs> 이게 안 빠진다고?
이거 뭐야?
됐다, 됐다, 됐다.
아, 맞았어요? 오케이, 죽이지 마.
잠깐 뒷거, 잠깐 뒷거.
그만.
죽이지 마.
야, 잡아! 야, 잡아! 야, 잡아! 잡아! 잡으라고!
아, 그걸 왜 잡아요?
아니야, 아니야, 잘했어, 잘했어. 이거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
그걸 왜 잡아요? 아니요, 빠져 죽어야죠.
빡세죠?
죽네?
잡았다. 잡았다. 아니, 다 밀었잖아, 친구야.
이거는.
깡. 쭉 뻗어나가는 거.
오히려 좋아, 딜 성공.
이거 뭐더라? 마구마구였나?
마구마구일걸요?
<laughs>
가운데로 갔다 왼쪽으로 갈게. 왼쪽으로, 왼쪽으로. 나이스. 단상, 단상.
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. 알락알락알락알락알락.
레이저 뿅. 실제로 맞으셨나요?
자, 준비.
비밀.
라자람에게 집중해. 던질까 말까.
질렀다.
던질까 말까.
내 거 양쪽 다 아니네? 그럼 나 카운터에 그냥 집중할게.
예.
아, 카운터란다. 그 무력화에 집중할게 그냥.
무력이요?
짤무에 집중할게요 그냥.
씨발, 여기 좀 도와줄래요? <laughs>
6시 내가 같이 봐줄게.
네네네, 부탁드릴게요.
이공아 6시로 가라.
그래서 애매하게 서 있으면 잡히거든요.
6시로?
아니요, 그냥 쭉 딜하죠.
그냥, 아, 그냥 하자고?
네. 그냥 풀딜로 밀어버리는 방법이 있어요.
무시무시?
이때 딜을 하는 거죠?
네, 이때 그냥 풀 딜 하는 거예요. 꽤 많이 밀리거든요, 여기서 딜하면. 죽어라. 아, 누가 죽어라.
와. <laughs>
이거라이.
바로 가시는 거예요?
아, 바로 가야지. 나 최대 생명력 상위 뽑고 싶다고. 아니야, 요 정도까지 예상했어. 이 정도까지, 이 정도 고생길 예상했어. 괜찮아. 아, 이 끝까지 안 붙네. 35%가 붙었네, 심지어. 시벌. 영역 만들어보자, 한번. <laughs> 아이, 뭐야, 대성공이 붙어서 1-1이 됐네, 이 개새끼, 이거. <laughs> 책임 없는 쾌락 가능하냐고요? 디코 들어오시게요? <laughs>
그냥 소진하고 채생 4레벨의 공격력 볼래요?
최생 4레벨의 공격력?
그것밖에 다.
오늘 잠깐 포기하고.
어, 어. 내가 봤을 때 이 가망이 없거든?
<laughs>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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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그 가망이 없어, 이거.
가보자.
가망이 없어서 다른 차선책을 생각해야 돼, 이거는.
두 개 붙었다. 세상에.
진짜 왜 붙지?
좀 더 많이 붙길 바랬는데. 오, 대성공!
우와!
Oh my!
뭐지?
뭐야, 이거?
<laughs> 일단은 3번으로 가자. 이거는 뭐 아니면 돌아.
이번 연성은 무척 흥미롭군요.
아!
아,
아.
이 씹새끼.
채생 8을 일단.
아니, 근데 대성공이 붙었네?
어? <laughs>
뭐지?
어이, 신기하다.
선택이에요.
봉인해야지 뭘 저걸 다른 거래.
오, 됐다!
오, 사람이 됐다.
채생 4레벨이다.
<laughs>
완벽하군요.
나니?
이게 뭐람? 기에서 뭐 없이?
어?
오, 3번으로 가야지.
어?
이거 마나 밴하고 가야지.
이번 무척 흥미롭군요.
탱이 없네 근데.
100% 대성공만 뜨면 되거든, 이제.
그러니까.
아.
아,
어?
오! 아니 미친놈 이거 뭐야 이거!
공격력 대성 야. <laughs> 야,
야, 확정
<laughs>
이걸
2레벨 증가.
와.
4, 4, 2 찍었네. 뭐지?
님들 십상남자?
3번 가서 찍어야지.
두 개 붙고 대성공?
뭘 실상론자에 뒤질라고 진짜.
선생님, 그러다가
<laughs>
진짜 뒤질라고 진짜. 씨.
공격력 1레벨로 마무리할 거예요?
뒤질라고 진짜 그냥 탁 치고 2레벨.
아, 하남자 선택하겠습니다.
하남자나 되라고.
아, 맛있다.
하남자야.
와, 잠깐만.
봐봐, 풀 현전님을 믿으라니까?
<laughs>